깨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해볼 거냐, 빌리빌리월드 중국 최대의 서브컬처 게임 축제입니다. 게임쇼고요, 지스타라이크입니다.
일러패스 플러스 에이지에프.
갔다 오면서 영상을 많이 찍었거든요. 저 빵모자 같은 거 저거 뭔지 아시죠? 가발 쓰기 전에 이제 하는 빵모자 같은 거 해가지고 이제 머리를 갖다가 지금 하는 건데, 이거를 보통 우리는 탈의실에서 하고 가서 하잖아요, 현장에서. 중국 분들은 주변 눈치를 거의 안 보다 보니까는 <laughs> 그냥 이렇게 대놓고 지하철에서부터 하고 다니십니다, 진짜. 지금 보면 그리고 이제 딱 현장 가는 이제 그 역이거든요.
이 아이, 아, 역시 홍문호가 느껴지네요.
예, 진짜 혼모노들이 지금 어마무시하게 혼모노 분들이 많이 보이고, 아, 여기 여기 지금, 예, 우리 힘멜도 보이고요. 지금 저희가 이거 간 날이 비가 무지막지하게 온 날인데, 근데 이렇게 비 오는데도 지금 코스 예, 열정을 넘치고 지금.
아, 이제 다들 열정, 열정이 넘치네.
자, 그리고 여기가 빌리빌리월드 이제 행사장 아닙니다.
어,
이건 사람들이 많을 때 찍은 건데, 이거 대기실이 아니라 이 바닥이지. 보세요.
여기가 일종의 코스 휴게소가 됐네요.
이제 완전히 코스 휴게소예요, 진짜. 게다가 여기서 이제 사람들도 코스 사람들 많이 찍고, 명일방주 캐릭터 많이 보이고, 원신 보이고, 예, 별의별 게임들이랑 뭐 이런 거 잘 많이 보일 겁니다, 진짜.
캐릭터가 특징이 오만 개 다 섞여 있네.
음. 다 섞여 있어요, 진짜.
그냥 뭐 게임 이런 게 아니라 뭐 십 년 전 애니메이션, 이십 년 전 애니메이션이 다 섞여 있네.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피나 이런 거를 갖다가 되게 다양하게 그러니까 다 입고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진짜 스펙트럼이 되게 넓어요.
지난번 중국 갔을 때도 느꼈는데, 저는 일본 아키하바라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항상 아쉬운 게 뭐냐면, 흔히 말하는 이제 덕후 place를 가면 그때 가장 유행하는 게 많아요. 저도 이제 나이를 좀 먹었으니까 에반게리온이나 나루토나 이런 게 되게 더 갖고 싶고 궁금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걸 찾기가 어려워. 이미 이제 걔네들 입장에서는 좀 한물 갔으니까. 근데 중국을 가니까 진짜 많은 거예요, 그런 게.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최신 것도 많고 옛날 것도 많아. 그러니까 나 너무 좋더라고.
온갖 시대가 다 섞여 있는, 근데 약간 중국이 아니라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일본이 아닌가 <laughs> 싶을 정도로.
어, 일, 어, 일본, 일본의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가 다 담겨져 있어, 지금.
중국의 게임쇼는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우리는 게임쇼를 하면은 일반적으로 게임을 전시하잖아요. 얘네들은 게임과 전혀 상관이 없는 게임을 소재로 한 체감형 이벤트를 현장에서 해요. 이런 거.
아, 뭐 디디알이야?
지금 원, <laughs> 원석충 달리기 뭐 이런 거 하고 있어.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놀라운 거 하나인데, 우리나라에 삼성전자가 있더라고요. 삼성이 뭐 하는지 들어봤거든요. 지금 듣고 있냐, 사운드?
어.
세노를 하고 있다고. 세노. <laughs> 모노가타리 맞아요. <laughs> 아, 아, 따라하면 안 돼. 아, 네, 진짜.
라틴어로 하시는구나.
한국 업체가 중국 행사에서 라틴어로 지금 홍보하고 있다고.
<laughs> 아, 그래서 라틴어를 하시네. <laughs>
아, 그리고 그거 얘기해보고 싶은 게, 중국의 이 차 창작 굿즈는 동인지하고 아트 북이 판매 금지예요. 중국은 개인 단위에서 서적 발매가 금지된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굿즈는 포스터나 아크릴이나 이제 각종 굿즈들 중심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코스하신 판매원들이 판매를 하고, 우리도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음, 음. 그치, 그치.
일본에서도 많이 하고, 서로 즐기는 문화 자체는 완전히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운드 듣고 있냐?
음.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릴 겁니다, 지금부터.
물품 보관소의 냄새가 싹 나는데.
중국도 물품 보관소 같은 거 당연히 디제잉 코너 있고요. 에이제프처럼.
역시 전 세계의 씹덕들은 하나군요.
전 세계 시덕들은 똑같아.
<laughs>
<laughs> 들었어.
들어. 그래. 너도 나도 들어주는구만. 아, 멋있다. 아니, 나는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렇게 열정적으로 좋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
이게 놀라고 판 깔아준 거야. 놀라고 판 깔아준 데서 놀아야 돼요.
놀아야 돼, 놀아야 돼.
중국 아이피에 이제 이 차 창작 부스들도 열려 있고요. 다양하게.
이거 약간 여성향 느낌인가?
여성향인 것 같아. 중국 여성향 무시 못할 정도가 아니에요.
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그리고 이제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약간 좀 눈갱을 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미리 주의했어. 저같이 내성이 없는 사람한테 눈갱입니다. 뭐냐면은 Love and Deep Space예요. 이게 보면은 엔피씨로 분장을 한 남성 모델이 안에 있어요. 부스 안에.
아, 어머.
손잡아주고요. 사진 촬영해주고요.
어, 잠깐만. 나 지금 방금 한국어 들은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laughs> 한국 본토로 가셨네.
한국 분이 가졌나 보다.
좋은 거 하시, 가, 저, 가셨네. 중국 여행 가셨네.
이것도 봐봐. 안에 갇혀있어. 안에 갇혀있는데 손 뻗어주면 손 잡아주고 만질 수도 있고 상호작용이 가능해.
아, 상호작용이 되는. <laughs> 라이브 쓰리디네. <laughs> 만지면 움직이네.
손짓을 해주잖아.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자네 지금 뭘 입고 있는 겐가? 커튼을 본 것 같은데, 내가.
빌리빌리 월드 무대에서 여성향 게임을 가지고 무대를 했어요.
야, 아이돌이다, 아이돌.
음, 아이돌이에요. 이게 저도 들은 이야기인데 남성 아이돌 시장이 제약이 많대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여성분들은 어디에서 그 아이돌 팬심을 푸느냐, 여기로 왔어요. 다 여성향 게임으로 온 거야. 빌리빌리 월드를 갔다 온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그거 말고도 중국에서 좀 찍은 게 있거든요. 좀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상하이 최대의 서브컬처 쇼핑몰 밑에 지금 Love and Deep Space 이거 지금 광고 나오고 있잖아. 이거 지금 우리 지금 명동거리야. 사람들 겁나 많어 진짜. 움직이기가 힘들어. 아, 그리고 이거 개인적으로 되게 좀 충격받은 거 뭐냐면은 아까 그 쇼핑몰이에요. 그 쇼핑몰 안에서 사람들이 이제 어떤 휴게실 같은 데서 다들 앉아가지고서 캐릭터 카드가 포카, 포카.
포카, 포카 교환.
우리나라는 아이돌 포카를 교환해요. 여기는 여성향 게임 굿즈를 <laughs> 교환을 해요. 아이돌 문화가 서브컬처로 옮겨온 거야. 그러니까 모두 다
중국이 갖고 있는 되게 좋은 점이자 나쁜 점인데 남의 눈치를 안 본다는 거예요. 내가 뭘 하든 다른 사람도 나 신경 안 쓰고 나도 다른 사람 신경 안 쓰니까 서로 마음 편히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다는 게 오타쿠들이 정말 덕질하기 좋은 나라네요.
마음이 편해. 단점은 네, 맞아요. C 언어인데요. 팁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중국의 영어 발음이요, 한국의 영어 발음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설프게 영어로 대화 시도하면은 오히려 못 알아먹어요. 차라리 일본어로 하세요, 진짜.
음.
<laughs>
자, 모두 일본어를 합시다.
일본어가 미래다? <laughs> 제일, 아, 이게 뭐야?
어. <laughs>